네, 저와 함께 브이커머스에 대해서 알아보고 오셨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그러면 이 라이브 커머스에서 핵심이 양방향 소통, 누구와? 고객과 양방향 소통이라고 했으니 도대체 어떻게 라이브 방송에서 고객하고 소통하면서 라이브 방송의 핵심, 매출을 쭉쭉 올릴 수 있냐 궁금하실 텐데요. 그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시간 진행을 맡은 정소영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라이브 방송으로 어떻게 매출을 올리나 고민 많으실 텐데요. 어떻게 올리는지는 다른 사람들이 한 거를 많이 보시면 돼요. 그런데 실제 방송에서는 그들이 얼마나 판매가 됐는지 우리 시청자들은 사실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와 진짜 주문량이 엄청 폭주했습니다 라고 했을 때 그 폭주된 양이 도대체 얼마나 폭주한 건지 또 우리 사장님들은 엄청 궁금해하세요. 도대체 방송에서 얼마나 팔리냐라고 궁금해하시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요. 브랜드 인지도가 엄청 높은데 전 국민이 다 알고 있는 그 생활용품이 아주 값싸게 방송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요. 처음 방송, 두 번째 방송, 세 번째 방송까지는 그냥 알려나가는 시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매출보다는 방송을 통해서 고객과 소통을 하고 소통을 하면서 점점 관계를 만들고 그 관계가 점점 진해질수록 결국 그 고객의 지갑이 열린다. 이 단계를 좀 기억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럼 우리처럼 다른 지역에서 혹시 시도해 본 적이 있나요? 라고 궁금하시겠죠. 제가 몇 가지 사례를 좀 가지고 왔는데요. 우리 최근에 중소벤처기업부에서 크리스마스의 확실한 행복이라고 해서 크확행, <laughs> 제가 소확행을 들어봤어도 크확행 이름 참 잘 지었죠. 크확행 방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크리스마스 때에는 연말이기도 하고 뭔가, 뭔가 주변에 선물도 많이 하는 시기도 하고, 그리고 또 아이들이 졸업을 하는 시기이기도 해서 진짜 소비가 많이 몰리는 그 주간이죠. 그때를 겨냥해서 이 온라인 플랫폼 총 사십 군데와 전통시장 사백 군데가 모여서 이 중소, 소상공인들 약 사만 명의 이 업체들과 함께 참여한 행사예요. 혹시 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사장님들 중에서도 어, 나도 참여했어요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저는 이렇게 지자체와 소상공인분들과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모여서 라이브 방송에서 이렇게 축제처럼 온라인 속에서 협업 모델을 만들었다라는 것에서 진짜 큰 박수를 보내고요. 이건 우리가 박수만 칠 일이 아니에요. 와, 누군가는 저렇게 해서 실제 매출도 일어났고, 그리고 라이브 시장에서 진출해서 이미 방송도 하고 자리도 잡고 있구나라는 이야기인데요. 언제까지 남의 이야기가 돼서는 안 되겠죠. 또 그럼 다른 사례는 없나요? 라고 궁금하실 텐데요. 우리 다양한 전통 시장들에서 이 라이브 커머스를 통해 시장의 상품들을 판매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정선 아리랑 시장에서도요, 지금 옆에 보이는 더덕이나 곤드레나 감자 같은, 또 이것뿐만 아니라 내가 판매하고 있는 수제 청도 있을 수 있고요. 우리 집 진짜 맛집이에요. 꼭 사서 드셔보세요. 꼭 놀러 오세요. 또는 여행 상품을 판매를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멀리 있는 관광객들만이 고객은 아니죠. 우리 시장 상인분들끼리 또 고객이 되기도 하잖아요. 이렇게 정말 다양한 고객 타겟들을 대상으로 해서 라이브로 소통을 하는 방식들을 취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성대 전통시장이나 인천 전통시장이나 이런 지금 시장 라이브는 기관에서 먼저 주도적으로 이끌어간 행사지만요. 사실 이렇게 리드를 하는 의도는 이 맛배기를 통해서 시장의 상인분들이 직접 본인들이 라이브 커머스를 하실 수 있는 힘을 키웠으면 좋겠다라는 그 마음이 담겨 있었던 프로젝트고요. 그 외에도 충주에서도 충주 사과 진짜 유명하죠. 또 충주 오이, 배, 감자, 그리고 강원장터 라이브 커머스 in fresh 해서 강원장터 티비에서 또 이렇게 유튜브 플랫폼을 통해서 실시간 소통을 하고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는 여기 있습니다 라고 유튜브 하단에 링크를 걸어서 영상을 보시다가 이동을 하기도 했고요. 제가 진행했었던 프로젝트 중에 어, 충남의 보령 혹시 아세요? 보령 머드 축제 굉장히 유명하죠. 이렇게 머드 축제는 원래 해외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오셔야 되는데 못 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축제 행사를 온라인으로 대행을 했고 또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면서 그 안에서 짤막한 한 시간 정도의 시간 동안에 이렇게 머드 제품을 판매를 하기도 했어요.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했더니 실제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해외로 선물을 하기도 했고 어, 정말로 해외 외국인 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접속을 해서 구매하고 싶다라고 이렇게 의견을 남겨주시기도 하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우리의 이 라이브 방송의 시청자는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아니라 넘어서 베트남, 중국, 일본, 미국, 유럽 전 세계가 될 수 있는 거구나. 왜요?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은요, 구글에서 전 세계인들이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 이미 와, 많이 자리 잡은 플랫폼이기 때문에 그곳에서 여러분들이 시작을 하시면은 실제 해시태그만 잘 쓰셔도 그들에게까지도 노출이 될 수 있습니다. 이 해시태그 전략은 제가 다음 강의에서 안내를 드리겠지만, 아, 이렇게 국내에서 국내 소비자들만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 아니구나. 조금 더 사례들을 통해서 확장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라이브 커머스 하는 이유는 뭐다? 팔려고요. 잘 팔려고요. 아니, 시장에 사람들이 안 오니까 내가 손님들을 찾아가는 거예요. 찾아가는데 우리 손님들이 궁금한 게 있대요. 그러면 물어보라는 거예요. 어떻게? 지금 들어와서 물어보세요. 지금 들어오시면 제가 한 시간 동안 조금 더 싸게 드릴게요. 혹은 조금 더 많이 드릴게요. 우리 시장에 덤을 더 드릴게요. 네, 이런 혜택들을 막 넣으면서 결국은 고객들 입장에서는 직접 시장에 오지 않아도 시장에서 살 수 있는 물건들을 집에서 편안하게 쇼핑할 수 있고, 또 내가 궁금해요. 감자 사이즈가 사장님 어떻게 돼요? 이 감자가 지금 제가 옆에 있는데 어, 얼마나 크기 차이가 있어요? 큰 거는 얼마나 크고 작은 거는 얼마나 작나요? 이 들어있는 박스의 감자 좀 크기 비교해 주세요. 이렇게 질문을 해요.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laughs> 네. 작은 거는 애기 주먹만 하고요. 큰 거는 와, 성인 남성. 이건 거의 뭐 임꺽정 주먹만 하네요. <laughs> 네, 이렇게 크기 비교를 해주고, 또는 스마트폰 크기와 비교를 해주실 수도 있고, 네, 이렇게 감자를 직접 찐 거를 시연을 보여주실 수도 있고, 더덕 까는 방법을 노하우를 전수해 줄 수도 있고, 얼마나 재밌습니까? 네, 이렇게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손님들이랑 이야기하고 대화를 나누다 보면은 방송 끝난 다음에 와, 우리 사장님 진짜 좋은 제품 판매하시는구나. 와, 방송 보다 보니까 감자 너무 먹고 싶어요. 와, 여기 진짜 저렴하네요. 라고 느끼시는 고객님들은 주문을 하고 나가셨어요. 그럼 우리가 방송 끝나고 나면은 그 주문된 것이 카운트가 되죠. 이거 한번 맛보시면요, 진짜 재밌어서 아마 사장님들 매일매일 라이브 커머스 키고 있으실 거예요.
그 맛보기가 진짜 중요한데 준비되지 않으면 사실 어려운 게 또 라이브 커머스예요. 그럼 뭐부터 준비해야 되냐, 굉장히 준비할 것조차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저는 판매 전략을 세우는 것부터가 준비의 시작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판매 전략이라 하면요, 시장에서 오프라인에서 고객을 만나서 장사하는 것처럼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온라인 시장은 조금 달라요. 온라인 시장은요, 우리 소비자들이 굉장히 냉정하거든요. 이 냉정하다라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우리 오프라인에 시장에 직접 방문하시는 손님들은 비교를 해봤자 우리 집 감자랑 옆집 감자 또는 우리 집 국수랑 옆집 국수, 즉 비교할 수 있는 대상이 몇 군데 없어요. 그런데 온라인 시청자들은요, 사장님 방송하시는 동안에 비교를 합니다. 어디랑? 살짝 방송을 나가서 검색 포털 사이트에 검색을 해요. 그래서 우리 가게의 평판을 조사해 볼 수도 있고, 또는 다른 곳보다 싼 게 맞나? 다른 곳보다 차별화된 게 맞나? 다른 곳들보다 좋은 게 맞나? 이 방송이 진짜 혜택이 맞나? 조사를 해봐요. 그러니까 사실 온라인에서는 이렇게 제대로 내가 가치 있는 브랜드 전략을 세우고 차별화 전략을 세우고 지금 이 시간에 꼭 사야 되는 이유를 설득할 준비를 하고 들어가지 않으시면은 정말 판매를 하나도 하지 못하고 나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비교 대상이 훨씬 많은 시장이기도 하다라는 거를 좀 염두하시면 좋겠어요. 저는 굉장히 다양한 차별화 전략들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제가 직접 키웠어요. 혹은 가격이 차별화가 되기도 하고요. 구성이 차별화가 되기도 하고요. 과일 같은 경우에는 브릭스가 높다라는 게 차별화가 되기도 하고요. 또는 어떤 스토리가 담겨서 차별화가 될 수 있다고도 생각을 합니다. 그런 차별화가 뭐가 될 수 있을지 좀 고민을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계속 강의만 들으니까 지치시죠? 잠깐 우리 영상 하나 보고 갈게요.
정선 아리랑시장 오시면요. 여 영경이네 과일이, 과일이 맛있거든요. 꼭 오세요. <laughs>
우리 데이비드 오길비, 네, 이분이 말씀하신 내용 중에 뭐 이분이 누군지는 모르셔도 돼요. 저는 이 말이 정말 너무 우리 사장님들에게 이 판매 전략을 고민하실 때 아주 쉽게 한 줄로 설명할 수 있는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소화기를 판매하시는 분들은 상대방의 가슴 속에 불을 지르셔야 돼요. 세상에 불이 많이 나면요, 소화기는 아주 불이 나게 판매가 될 거예요. 지금 마스크가 왜 이렇게 잘 팔려요? 마스크를 써야 하니까요. 바이러스가 돌고 있으니까요. 감염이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그걸 차단해야 되니까요. 비말 감염을 다 차단해야 되니까 모든 전 국민들이 보호구를 착용하기 시작했어요. 보호구가 뭐예요? 마스크예요. 이 수요와 공급이죠. 즉, 우리 사장님들이 꼭 사야 하는 그 이유를 불을 지르시면 돼요. 아, 근데 뭘로 불을 지를까? 지금 안 사셔도 되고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팔게요. 그러면 불을 지르는 게 아니라 이건 불을 끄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티비 홈쇼핑에서 방송 어떻게 하죠? 이 방송 마지막 혜택입니다. 올해 더 이상 이 혜택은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순간 어때요? 뭐야, 이거 놓치면 안 될 것 같아. 네. 긴박하게 하죠. 가슴에 막 불이 지펴져요. 또는요, 와, 지금 A세트 주문량 폭주했고요. 주문 별로 안 남았습니다. 이제 두 세트 정도만 남았다고 하는데요. 그 순간 마음이 어때요? 막 두근두근. 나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 내 고민하는 순간 저 두 세트 다 팔리면 나 못 사는 거네? 그럼 더 비싸게 사야 되는 거네? 불안하죠? 그렇게 가슴에 불을 지피시는 거예요. 판매 전략은요, 사실 쉽다면 굉장히 쉬워요. 지금 빨리 안 사면 후회하실걸요? 아마 지금 여기서 이거 안 사시면 다른 데서 못 사실걸요? 네, 이렇게 몇 가지 요소들을 가지고 고객들을 조금 더 빠르게 소비할 수 있게끔 촉진하는 행위를 하는 거예요. 이게 사실 영업 전략이죠. 판매 전략. 네, 이거를 굉장히 잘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한 가지 제가 좀 염두가 되는 게 우리 시장에서 간혹 가다가 마주치는 우리 사장님들의 유형 중에 이런 분들이 있으세요. 사장님, 저 덤 좀 더 주세요. 사장님, 이거 깎아주세요. 라고 하면은 봉투에 담다가 다시 엎고 됐어요, 가요. <laughs> 딴 데 가서 사요. 아니, 나 지금 여기 사려고 했는데 막 쫓아내시는 사장님이 있어요. 방송에서는 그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방송에서 댓글로 막 공격 질문을 해요. 막 다른 데보다 더 비싼 것 같은데요. <laughs> 어? 이거 어제도 이렇게 가격에서 판매하지 않으셨어요? 다음 주에 또 방송하시는 거 아니에요? 네, 이렇게 댓글 남기니까 갑자기 사장님이 열이 받아. 그래서 뭐라 해요? 나가세요. 됐어요. <laughs> 보지 마세요. 사지 마세요. 이렇게 말하면은 요즘 이제 온라인에서 흔히 뭐라 하죠?
악플러, 악플러들이 나에게 생길 수 있어요. 지금 우리가 팬을 만들기도 힘든 이 시점에 악플러들을 <laughs> 데리고 다닐 수가 있거든요. 아, 저 사장님 또 방송한다. 저기 사지 마세요. 저 사장님 막 내쫓아요. <laughs> 방송 들어가지 마세요. 이런 분들 생기면 안 되겠죠. 그래서 온라인은 수없이 많은 눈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산다 안 산다를 떠나서 정말 내가 친절하게 나의 상품을 적극적으로 판매를 하기 위한 최선의 노력을 해야 하는 공간이다. 이렇게 노력했을 때 딱 시기가 맞다면 그때에 내가 오프라인에서 일주일 동안 장사했던 그 매출을 한 시간 만에 올릴 수도 있는 그런 공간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면서요. 고객들은 땡땡 하면 하지 말라고도 해도 하거든요. 자, 고객들은 땡땡 하면은 하지 말라고 해도 해요. 땡땡은 무엇일까요? 네. 땡땡. 고객은 어떤 상황이면은 아우 사지 마세요, 사지 마세요 해도 아니요 사장님 살 거예요 할까요? 바로 고객들은 필요하면 사지 말라고 해도 삽니다. 그렇다면 우리 사장님들이 내가 음, 예를 들어서 따뜻한 양말을 하나 살 거예요. 어, 양말을 내가 산다라고 했을 때 양말 가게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 중에 내가 이 가게에서 이 집에 이 양말을 구매하신 데는 분명히 어떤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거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또는 내가 따뜻한 털신 하나를 산다고 할게요. 겨울이니까 털 신발 하나를 사고 싶어요. 근데 신발은 사실 여러 군데가 있잖아요. 이 집 저 집에서 다 살 수 있는데 여기서 내가 사는 이유가 분명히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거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자, 고객은 필요하면 사지 말라고 해도 삽니다. 그러면 어떻게 판매 전략에서 계속 멘트를 하셔야 될까요? 지금 이 털 신발이 너무나도 필요하게 느끼게끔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티비 홈쇼핑을 잠깐 상상해 볼게요. 우리 로봇 청소기 없어도 잘 살아왔거든요. 건조기 없어도 잘 살아왔거든요. 그런데 내가 어느 날 티비를 넘기다가 어? 요상한 동그라미 하나가 왔다 갔다 돌아다니는 방송을 보게 됐어요. 근데 저게 로봇 청소기래요. 근데 쇼호스트 두 명이 나와서 어떻게 나에게 설득을 하고 있냐면요. 이거 보신 분 분명히 있어요. 전 국민 한 번 이상은 봤을 거예요.
막 머리카락 있고요, 먼지 있고요, 막 가루 막 이렇게 흐트러져 놓고요, 콩 같은 거 막 쌀 같은 거 뿌려져 있고요, 굉장히 더러운 것들 막 놓고 로봇 청소기가 지나가요. 쓱 지나갔는데 어머, 깨끗해졌어. 아니 내가 밀지 않았는데 막 얘가 구석구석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고 다니네. 뭐야, 내가 집에 왔을 때 청소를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이미 청소가 끝난 집에 들어오는 거네. 이런 걸 막 상상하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 상상을 상상해서 끝내지 않고 어떻게 해요? 보세요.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 물이 흘러요? 쓱 닦습니다. 청소기가. 어, 집에 먼지 엄청 많아요. 쓱 닦아요. 요즘에 반려동물 키우시죠? 우리 집에 강아지, 고양이 털들이 막 떨어져 있어요. 쓱 지나가면 다 닦입니다. 카페트 위에 아주 깨끗하게 해줍니다. 이런 걸 시연을 해요. 그럼 우리 사장님들 어떻게 필요하게 하시겠어요? 감자를 지금 저 맛있는 감자를 안 먹으면 안 되게끔 시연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막 후 불면서 막 연기가 모락모락 나는데 얇은 껍질을 까내면서 아, 이거 하나 소금에 살짝 찍어서 또는 설탕에 살짝 찍어서 먹었는데 막 포근포근 식감을 표현해주면서 어, 너무 맛있어요. 그런데 지금 출출하시죠? 간식 땡기시죠? 다이어트하고 있지 않으세요? 이러면서 막 필요하게끔 하는 거예요. 그래, 맞아. 지금 이제 곧 겨울방학이에요. 우리 어머니들 아이 집에 있을 거잖아요. 아침 먹고 간식, 점심 먹고 간식, 저녁 먹고 간식. 그 하루에 여섯 끼 뭘로 하실 거예요? 일주일 내내 고민되고 계시죠? 지금 답 내리신 분 있으세요? 감자 갖다 놔보세요. 구워줘도 되고 버터 얹어서 구워주셔도 되고 감자 채 썰어가지고 볶아서 반찬으로 해도 되고 고민할 게 없어요. 감자 한 박스면은 일주일 내내 해소가 됩니다. 그러면서 막 메뉴를 알려주세요. 사장님이. 저는 이거를요 갈아서 전도 해먹고요. 채 썰어서 반찬으로도 해먹고요. 부침개로도 해서 안주로도 먹고요. 쪄서도 먹고요. 구워서도 먹고요. 튀겨서도 튀김으로도 먹고요. 근데 단돈 만 원밖에 안 해요. 이 만 원에 요 이 킬로그램 한 박스 들여놓으면은 얼마나 일주일 내내 행복합니까? 요즘에 식재료가 얼마나 비싸요. 이렇게 설득을 해나가는 거예요. 그럼 어때요? 왠지 저거는 내가 저 돈 가치를 하겠다. 막 필요해. 나 감자 있어야 될 것 같아. 나 감자 없으면 이번 주 일주일 못 견딜 것 같아. 이렇게 점점 필요하게끔 느끼게 자꾸 설득을 해나가는 과정이 판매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거창하게 세일즈라고 판, 그 말하지 않을게요. 세일즈를 하시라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제품이 누구에게 필요한지 그걸 설명하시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어, 허리를 안마해주는 의료기기를 판매한다면 운전 장시간 하시는 분들, 하루 종일 책상 앞에 앉아 계신 분들 허리 아프시죠? 아, 근데 우리가 침을 맞자니 너무 아파요. 저 진짜 침 맞는 거 너무 싫거든요. 그렇다고 마사지를 받으러 가자니 너무 비싸요. 그런데 이 제품은 지금 육만 구천 원에 사두시면은 일 년이 뭐야, 몇 년 동안 쓰는 건데 그러면은 한 번 쓸 때마다 백 원도 안 해요. 오 년만 매일매일 쓴다 해도. 이런 식으로. 왠지 내가 손해보는 게 아니네? 너무 필요한 제품이네? 저거 나한테 필요한 거네? 이렇게 필요를 느끼게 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노하우는요. 내 상품을 누가 소비하는가 그 소비자를 잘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분들을 한 명 한 명 언급하시면서 그 상황으로 말씀하시면 돼요. 네. 이것이 그들이 필요를 느끼게 하는 것입니다. 이거를 제가 이론으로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바로 에프에이피예요. 그래서 우리의 기본적인 제품의 특징들을 정의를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을 구매했을 때 고객들이 얻게 될 삶의 이익적인 부분들. 그 다음 마지막, 지금 저한테 구매하셨을 때 얻게 될 혜택적인 거. 요거를 순차적으로 표를 그려놓고 정리를 한번 해보시면은 조금 더 제가 말씀드렸던 게 눈에 좀 가시화가 되기 때문에 쉽게 정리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어려우신 우리 사장님들은요, 네이버 쇼핑 라이브에 들어가 보시면요, 쇼호스트 분들도 셀러분들도 방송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내가 판매하는 제품을 검색창에 검색하시면 해당 제품으로 다른 분들이 방송하신 거 볼 수 있거든요. 많이 많이 시청하시는 게 또 나에게 굉장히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우리에게 필요한 판매 전략은요, 굉장히 전문적인 이미지가 아니에요. 아주 친숙한 전문가, 감자 전문가, 식당에 저것을 판매하고 있는 멸치국수집 전문가, 또는 내가 소비를 해서 소비자로서 샀는데 내가 써보니까 너무 좋아서 판매하는 씨 투 씨 모델에 있는 전문가, 네, 그런 모습을 가져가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객님들이 얻어가실 이익이 이만큼이에요 라고 설명을 많이 잘하시면요, 결국 내가 가격을 얼마로 책정하든 그 시청자들은 아, 저 많은 이익들을 가져오는데 단돈 이거밖에 안 되는 거구나 라고 이 지불해야 되는 가격을 아주 저렴하다고 느낄 거예요. 저렴한데 안 살 이유가 없죠. 그래서 저렴하다라고 느끼는 순간 결제가 이루어지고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판매 전략 별거 아니죠? 네, 상대방이 얻게 될 혜택을 잘 풀어나가시면 되는데 조금 구체적으로 이 제품을 실제 쓰실 분들이 누구인지, 누가 사야 되는지만 정의를 하시면서 왜 지금 사야 되는지까지 연결을 하시면 바로 이것이 판매 전략입니다. 어렵지 않으니까요. 제가 이 강의 중에 보여드렸던 에프에이비 표를 꼭 한번 작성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강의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